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세 번째 묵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이렇게 못 박혀 십자가상에서 참 어, 고난을 다 견디실 때에 어, 에, 에, 그 예수님을 비방하고 또 조롱하고 또 모욕하고, 예? 예, 이러한 무리들이 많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생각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첫째로 어떤 사람들이 비방을 하며 모욕을 했느냐 할 것 같으면은 여기에 어, <clears throat> 예, 삼십, 어, 저, 어, 마가복음, 마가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 마가복음 이십구, 어, 십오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지나가는 자들, 예, 지나가는 자들은, 예, 예, 그 지나가는 자들이, 아, 이, 그, 이렇게, 어, 훼방하고 혹은 모욕하고, 어, 이렇게 하고 있지요. 예. 그 다음 또 어떠한 사람들이, 어, 비난하느냐. 예? 여기, 에, 삼십일 절 보면, 삼십일 절, 그와 같이, 예? 지나가는 사람들과 같이, 예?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조롱하며 그랬어요. 여기 보면은 대제사장들 또 서기관들, 에, 마태복음에는 장로들이라, 예? 서기관들과 장로들, 예, 장로들도, 어, 이렇게 조롱하였다 그 말씀이지요. 또 누가복음에 보면은, 예? 누가복음에 보면은 관원들, 예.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 예, 제 성경으로는, 어, 신약 백삼십팔 쪽인데요. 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예, 관리들은, 여기 관리들은 그랬죠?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지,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 구원할지어다 하고, 예? 여기에 보면 관리들, 여기 관리들은 어, 사, 산헤드린 공회의 위원들이라는 거예요. 예? 예, 상해, 상, 사, 예? 상해, 사, 산헤드린 공회원. 예. 예, 그러니까 어, 유대인의 지도자들이죠. 예, 유대인의 지도자들, 공회원, 공회의원이니까. 예. 이러한 관리들도 어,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하고, 예? 어, 그랬죠. 또 예? 여기 보면은 <clears throat> 군인들, 예? 군인들, 어, 여기 삼십육 절에 그런 말씀 나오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육 절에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예? 어, 군인들도 어, 희롱하다. 여기. 또 그런가 하면은 강도들, 예수님, 예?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좌우편에 한 사람, 강도 한 사람씩 못 박았지요. 예, 그런데 그 강도들도 어, 예수님을 욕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사 절에 보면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예? 예. 그러니까 자 봅시다. 지나가는 사람들, 그 다음에 대제사장들, 그 다음에 서기관들, 또 그 다음에 장로들, 그 다음에 관원들, 또 그 다음에 군인들, 그리고 예? 강도들. 어, 그러니까 어, 예? 에, 이러한 사람들 보면은 그, 결국은 예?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십자가를 대할 때, 예? 예수님의 십자가, 아, 예수님 비난하고 조롱하고 어? 모욕하고 어? 욕, 예? 에, 욕, 예? 욕질하고 말이에요. 어? 그렇게들 한 것이지요. 예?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십자가상에서 온갖 수모, 온갖 예? 예? 조롱, 어? 모욕, 어? 어, 희롱, 어, 비난, 어? 어, 다 주님이 당하셨다 그 말이에요. 다 당하셨어요. 다 당하셨어요. 예? 자, 이게 어째 왜 그랬습니까? 왜? 예? 어, 우리 때문에, 저 때문에. 예? 예? 어, 어, 제가 조롱받을, 받아야 될 거, 제가 비난받아야 될 거, 제가 욕을 먹어야 할 거, 예? 어, 예? 어, 다 주님이 다 받으셨다고 말씀이에요. 어? 어. 이렇게 다 받아서서 어, 우리가 받아야 될 죄값으로, 들끝만한 죄값으로라도 벌 받아야 될 그 모든 거 다 주님이 당하셨다 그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은 어? 어, 이것은 어, 급작스럽게 된 일이냐? 에? 뭐 그때 그, 에? 에? 그거 보고들 그러는 거냐? 에? 성경에 보면은 에, 이렇게 될 것을 예? 미리 예언하셨단 말이에요. 음? 예? 어, 미리 예언하셨어요. 어, 우리 성경 찾아볼까요? 어, 시편 이십이 편 <clears throat> 시편 이십이 편 육 절, 칠 절, 팔 절. 에, 어, 제 성경으로는 어, 구약성경 팔백십칠 쪽입니다. 팔백십칠, 어, 시편 어, 예, 이십이 편 육 절, 칠 절, 팔 절 찾으면은 다 같이 봉독하십시다. 나는 본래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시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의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예? 어, 이렇게 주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예? 그 수욕을 당하실 것을 다 예? 이렇게 예언이 된 대로 그 예언대로 주님이 이렇게 당, 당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예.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예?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 나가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 예? 하나님이 사랑하신 자, 그리하여 택하신 자, 그리하여 부르시고 어, 의롭다 하시고 영원하게 하신 어, 그러한 사람들을 어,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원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 다 이렇게 예언하신 대로 이루어나가신 것이 아닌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해요.
어떠한 우리였지요? 예, 연약한 우리, 죄 많은 우리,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 예, 예? 마땅히 형벌받아야 되고 마땅히 멸망받아야 될, 어? 우리, 우리들인데, 어, 예? 어, 이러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 고난을 당하셔가지고 우리를, 예? 구원해 주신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십자가를 대할 때, 어? 얼마나 참 감사하고 감격, 어, 어떻게 다 표현할 수가 없고, 예? 저, 참 감사해서 뜨거운 눈물을, 예? 예, 예, 흘릴 것인데, 이거 참 마음이 돌고 같고, 이 금강석 같은 이 머리 이마 이거 부서지지 아니해 가지고, 예? 아직도 십자가를 대할 때 어때요? 뭐 눈물이 예, 예? 뭐 흘려지지 아니하니 이거 참, 예? 어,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어? 우리가 어, 참 십자가를 대할 때 감사해서, 예, 눈물 뿔 뿐만 아니라, 예? 어, 예? 참 구원해 주신 이 귀한 몸 주님 앞에 다 드려서, 예? 주님 앞에 참 충성하다가 주님 앞에 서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수님의 고난을 계속 생각하고 오는데, 이제 그 십자가를 대할 때 참 감사해서 심령 깊은 곳에서 참 감사 감격해서 눈물 아, 참 다 그렇게 어, 저, 어, 예, 눈물 드리면 좋겠는데요. 예? 어, 예, 머리로는 예? 좀 알, 예? 알, 아, 아, 알, 예, 알고, 어, 어, 알, 예? 예? 아는 것, 아, 아니까 그것으로 만족하고, 어, 그리고, 어, 저, 어, 그 십자가의 그, 그 사랑에, 예? 아직도 우리가, 예? 돌과 같은 마음이 녹아지고, 어, 이 금강석 같은 이, 이 의식 다 깨어져 나가고, 어? 참, 아, 이 은혜를 바로 잘 이렇게 누리, 누리면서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예? 예. 어, 어떠한 고난도, 어? 그 가운데서 우리가 참, 예? 그런 가운데서도 어, 이 십자가의 사랑에 우리가 다 녹아지고 그 은혜에 감격해서 그 어려움을 다 우리가, 예? 잘 이겨나가면은, 예, 얼마나 좋겠는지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어, 주님의 고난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예? 어, 참 주님의 십자가를 대할 때, 예? 나 눈물 흘리는, 어, 어디 감사의 눈물, 기쁨의 눈물, 예? 감격의 눈물, 어, 예? 주님의 제단에, 주님의 발 앞에 이 귀한 눈물을 드리는 우리 다, 어, 되기를 위해서, 어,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